어떤 룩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옷? 기본 티 하나면 끝입니다. 매일 뭘 입을지 애매할 때 진짜 자주 손이 가는 무지 기본 반팔티 몇 개 추천할게요. 첫 번째는 와플 소재의 two-way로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데 핏이 너무 예뻐서 제가 작년부터 자주 입던 찐템이에요. 몸선이 정말 예뻐 보이는 티셔츠예요. 두 번째는 루즈한 핏의 유넥 티셔츠인데 넥파임이 딱 예쁜 정도라 단독으로도 예쁘지만 자켓이나 셔츠랑도 잘 어울려요. 그리고 루즈한 핏이라 자연스럽고 여리여리한 무드. 세 번째 티셔츠는 진짜 완전 기본 커튼 티셔츠인데 정말 탄탄한 원단이라 핏이 흐트러지지 않아요. 허리 쪽 라벨 디테일이 은근한 포인트가 되고 길이감도 길어서 하의 매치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코디가 밋밋할 땐 이런 스카프도 활용해주면 코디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어요. 다음은 팔뚝살이 고민인 분들을 위한 5부 정도 소매 길이의 티셔츠예요. 팔뚝살 커버에도 좋고 엄청 유연하면서 핏은 살아있는 마법 같은 티셔츠. two-way로 입을 수 있고 착용감이 정말 편해요. 이것도 스카프랑 매치하면 진짜 예쁘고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마지막은 기본 티인데 소재에서 이미 분위기가 달라요. 아일렛 조직 덕분에 편하게 입어도 은근 feminine한 무드가 나는 그런 티셔츠. 기본 티 특유의 베이직한 느낌이 싫으면 이런 아일렛 소재의 티셔츠를 입어주세요. 그럼 편하게 코디해도 뭔가 모를 feminine함이 묻어나는 그런 룩이 됩니다.